여기가 바로 발리. This is Bali. 40도짜리야. 못하 아, 뭐, 뭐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? 아 아니, 아니지. 스트레이트로 그냥 한 잔씩 따다닥딱 하고 이제 이게 저의 소확행입니다, 여러분. 자 오늘은 제가 어, 발리에 갑니다. 드디어. 그렇게 가보고 싶었던 발리를 드디어 가게 됐습니다. 스케줄로 가는 거긴 하지만 약간 여유도 있을 것 같아가지고 좀 조금 조금씩 그 발리를 여행도 하고 그래서 이렇게 우리 은다리 분들과 그 시간들을 좀 공유해 보려고 이렇게 또 카메라를 드디어 챙겨왔습니다. 자, 동해씨와 함께 갑니다. 에이. 이동해 유튜브에 이동해. 오늘 D.N.E.가 발리로 갑니다. D.N.E.의 발리에서 생긴 일 기대해 주세요. 아 자, 이제 저의 발리 숙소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저 밖으로 나가면 개인 풀장이 있는데 잠시 후에 보여드리고 일단은 먼저 방입니다 사실은 저 베개가 어, 이렇게랑 이렇게 밖에 없었는데 이건 제가 추가로 어, 따로 요청을 했어요 그러면은 베개 메뉴가 있거든요 여기 여기서 원하는 베개를 요청을 할 수가 있어요 저는 이제 좀 목이 안 좋아서 이거를 추가로 주문을 했습니다. 또 방에서 바로 또 이렇게 나갈 수 있는 풀장으로 연결되어 있는 문이 또 있습니다. 욕실입니다. 이렇게 욕조가 있고 지금 오늘 조금 흐리지만 저기 이제 여기가 다 바다거든요. 다예요. 날씨가 맑을 때는 진짜 쨍쨍하게 엄청 멋있게 보이거든요. 그리고 여기서도또 수영장으로 나갈 수 있는 문이 연결이 돼 있어요. 개인 풀장으로 한번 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야, 이렇게 메인 풀장이 있는빌라입니다 제가 묵고 있는 것은. 여기서 이제 플로팅 조식도 가능하고. 아, 저의 빌라 소개는 여기서 끝 날씨가 지금 막 비가 왔다 l 다 e e you. I'll see you. I'll see you. I'll see you. I'll see 더 트래블로그라는 프로그램을 촬영하러 왔습니다. 그래서 좀 전까지 오전 촬영을 좀 마치고 이제 잠시 쉬는 틈에 여러분들 발리 풍경을 보여드리려고 자 보여드리겠습니다. 저기 보이는 저기가 이제 동해 방자 독채예요. 그래서 저쪽기 독채 하나 그리고 여기가 제방 독채 하나. 참 안타까운 거는 아까 이렇게 어제도 그렇고 여기 와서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보는데 여기 다들 신혼여행으로 오시더라고요. 촬영 다 끝나면 하루 하루 반 정도. 개인시간이 있거든요 그때 우리 일단은 여기 촬영을 좀 본격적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또 촬영을 하러 왔습니다 여기 이제 노을 지는 배경으로 이곳에서 야 이거 뭐야? 너무, 너무 무섭다 <laughs> 우와, 우와 아, 지금 음. 이제 이 석양을 배경으로 저희가 홈이라는 노래의 뮤직오을 촬영을 할 겁니다. 지금 밑에 이제 해변가. 우리 은단이들한테 인사하세요. 어, 단아. 잘 지냈니? 단아가 아니라 은단이니까. 어. 난 단아라고 고생 다나 단아잖아요, 은단이들이. 단아긴 해. 어, 얘들아. 어, 얘들아. 네? 잘 지냈지? 여기 발리란다. 와, 엘리베이터. 아. 엘리베이터 할수 있는데? seven p 오, oh my. 어? 아, 일곱 너무 예쁘다. 엘리베이터 무릎 바로 그냥 여기 떨어지면 그냥 끝인데? 끝인데? 여기가 바로 발리. This is Bali. <laughs> Bali is h e r I'm in Bali. 아, 이거 이제 여러분 생눈으로 보셔야 되는데. 너무 멋있는데. 어, 좋아, 서 굉장히 큰, 굉장히 큰 마트에요. 저는 마트를 너무 좋아해가지고 일단 여기 뭐 있는지 보여드릴게요. 좀 네. 과일들 그 중에서도 저는 오늘 맥주를 좀 사러 왔습니다. 한번 간단하게 한두캔 정도만. 네. 없는 게 없는 발리 마트. 생필품도 있고, 한국 식품들도 굉장히 많이 배치가 되어 있어요. 여기 또 오시는 분들, 걱정하지 마세요. 고추장, 된장, 쌈장 다 있습니다. 예, 걱정하지 마세요. 그리고, 크, 빠질 수 없죠. 컵라면. 제가 진짜 라면을 한국에서 진짜 많이 사왔는데, 여기 다 있었어. 사올 필요가 없었어. 오늘은 이 맥주랑 물반 조금 사갈 생각입니다. 두리안이 있네요. 이거를 냄새 한번 맡아볼까요? 턱! <laughs> 아, 두리안 냄새. 정신이 번쩍 트여있네. 전통. 발리 전통술. 요게 발리 전통술이래. 40도 짜리야. 못 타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? 아 아니지. 스트레이트로 그냥 한 잔씩 따라닥딱 하고 이제. 그 다음 이제 집에 가야지. 이렇게 마트 투어는 끝입니다. 자, 운동을 하고 왔습니다. 아, 운동다 끝났고, 저는 여기 밤 수영을 좀 하기 위해서 이 컵라면, 컵라면 물좀 받아놓고, 그리고 바로 물에 들어가서 수영 좀 하고, 그 다음에 컵라면이랑 맥주 딱 때리고, 그 다음에 씻겠습니다. 진매 놈으로자 그러면 수영을 좀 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. 부워서 뭐 보이진 않을 것 같지만, 이렇게 카메라엔 너무 어둡지만, 그래도 꽤할 만해요. 이렇게 조명이 그래도 살짝 있어서 갑니다. 컵라면 이랑 좀 맥주 를좀 가져와서, 아, 지금, 여 기서 바로 먹겠 습니다. 음아 너무 좋은데 아 미쳤다 이게 저의 소확행입니다 여러분 일 열심히 하고. 에 와서 이 라면과 맥주, 그 보통 저 해외 투어 다닐 때도 항상 콘서트 끝나고 약간 이걸 항상 즐겨요. 이게 저의 소확행입니다. 아, 근데 이 작은 컵은 진짜 좀 사람 딱 아쉽게 양이 딱 아쉬운 양이다. 세 젓갈 먹었나? 네, 어쨌든, 어, 이 발리에서의 남은 일정. 내일 또, 잘 촬영도 잘 하고, 마무리 잘 하고, 어, 남는 또 개인 시간에 여러분 또 인사드릴게요. Cheers! 와, 도롱이 진짜 큰 거! 코모돈가? <laughs> <laughs> 진짜 커! 어, 어 뭐야? 야! 아니, 아니, 코모드, 코모드, 도마뱀이야, 코모드야, 뭐야, 저거! 아, 어. 들어갔어! 들어갔다! 진짜. 진짜 컸어! 야! 문 열어, 씨! 야, 문 열어! 아, 문 열어! 진짜 컸어! 야, 하지마! 아, 어 갔어 갔나봐. 어, 진짜, 그래. 진짜 컸지. 것 중에 진짜 컸어. 자 팔만 했, 이팔 길이만 했어. 어, 아 모르게 찌꺼려고 했는데 유리창으로. 기다려. 야, 진짜 팔뚝만 했지 진짜. 아, 진짜. 와, 꼬리가 그렇게 기냐 이, 이 아니, 너, 이 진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꼬리까지 치면은, 아. 진짜 이 정도 의 길이. 아, 진짜입다 무슨. 내가 잘못 본 건가? 무슨 동사인가? <laughs> 아니, 도마뱀인가? 도마뱀은 아니야. 코모도인가? I saw the. 코모도. <laughs> yes. 디저트. Yes. Like yeah. 코모도 맞지? 코모도 검색해봐. 그럼 저렇게 생겼었어. <laughs> 아, 아니었네. 아, <아닌데. 웃음> 아 코모도는 아니다. 아, 코모도는 아니네. 아, 저거 뭐지? 얘는 훨씬 흉악하게 생겼네. <laughs> 영상을 보시고 여러분 뭐였는지 좀 얘기해주세요, 여러분. 영상 혹시 담겼다면 제발 담겼어야 되는데 진짜 컸는데 뭔가 또 나타나면 제가 또 찍겠습니다. 거의 약간 동물의 왕국이었죠. 자 코다 비치 해변으로 이제 들어갑니다. 저보다도 노을을 보여드릴게요, 여러분. 자 노을 갑니다. three two one 와야 미쳤다 여기 미쳤다 미쳤다 야 여기였어 아 다리라도 한번 담가볼까나 크로우 오 시원하다 저 애기들 좀봐 애기 너무 귀엽다 하 <laughs>